하지만 이런 수술은 과하게 시행될 경우에 오히려 반대 증상인 이관 폐쇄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해피유이어의 유신영 원장입니다. 귀가 자주 먹먹하고 자기 목소리가 안에서 울리는 느낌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특히 누워있거나 고개를 이렇게 숙이면 증상이 사라졌다가 다시 앉으면 재발을 한다면 이관 개방증이라는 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관 개방증이 생기는 원인부터 비수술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 방법까지 여러분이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관 개방증은 원래 닫혀야 있어야 하는 귀 속의 관, 즉 이관이 열려있는 상태가 오래 지속되는 질환입니다. 이로 인해서 귀가 먹먹하고 자신의 목소리가 머리 안에서 울리는 자성강청이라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특히 고개를 심장보다 아래로 숙이거나 누우면 중력의 영향으로 이관이 닫히면서 증상이 일시적으로 사라지는 특징이 있죠. 이런 변화가 반복된다면 이관 개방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이관 개방증 환자 중 상당수가 최근 다이어트를 경험한 분들입니다. 단기간에 급격하게 이제 체중을 줄이게 되면 특히 이제 상체 지방이 먼저 빠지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이제 이관 입구 주변에 지방도 함께 빠지면서 아, 이관이 닫히지 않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경우 이제 다시 체중을 회복하면 지방이 상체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체 위주로 재분배되어 개방증이 좋아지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몸매에 민감한 여성분들이 이로 인해서 다이어트를 이제 반복하다가 증상이 악화되는 사례를 진료실에서 자주 만나게 됩니다. 따라서 체중 조절은 반드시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서 이루어져야 하며 무리한 식이 조절은 절대 금물입니다. 비염과 이관 개방증은 이제 서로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코 점막과 이관 입구는 인접해 있어서 비염으로 인해서 점막이 위축되거나 약해지면 이관도 함께 닫히지 않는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비염약을 장기 복용한 여성분들에게서 자주 관찰됩니다. 또 하나, 위식도 역류질환 역시 중요한 원인입니다. 위산이 이제 목으로 올라오면서 자극을 주고 그 불편감을 없애기 위해서 반복적으로 헛기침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관을 자극해서 이관 개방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관 개방증 치료 시에는 꼭 그 위산 역류 여부도 함께 확인해야 합니다. 치료는 우선 상담과 생활습관 조절에서 시작합니다. 다이어트 조절, 비염 치료, 역류성 식도염 조절 등 원인을 해결하면 자연스럽게 증상이 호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약물 치료는 비강 스프레이를 사용하는데 이프라트로피움 브로마이드 같은 성분은 이관의 움직임을 조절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식염수 코세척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보존적 치료를 수개월 시행해도 증상이 나아지지 않는다면 수술적 치료를 고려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고막에 환기관을 삽입해서 중이의 압력을 조절하거나 고막 자체가 너무 그 얇아져 있을 때는 고막 패치술이나 고막 성형술을 통해 고막의 강성을 높여주기도 합니다. 또 이관 입구에 필러를 주입하거나 고막을 통해 이관에 카테타를 삽입해서 이 넓어진 관을 좀 좁히는 그런 수술도 시행됩니다. 하지만 이런 수술은 과하게 시행될 경우에 오히려 반대 증상인 이관 폐쇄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숙련된 귀 전문의와의 충분한 상담 후에 진행이 되어야 합니다. 이관 개방증은 원인을 명확히 알고 그에 따라 생활 습관과 치료 방향을 잘 잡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진단과 상담이 곧 치료의 절반이고 수술은 마지막 수단일 뿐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귀 먹먹함, 자성강청 증상이 지속되고 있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꼭 전문의와 상담받아 보시길 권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